안녕하십니까. 저는 EY 컨설팅에서 기업 리스크 자문 또 compliance 관련된 컨설팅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양천호 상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금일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기업이 관리해야만 되는 다양한 리스크 영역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다양한 리스크 영역 중에서도 저희가 이제 인사 관련된 리스크를 어떻게 기업이 효과적으로 식별을 하고 관리를 해야지만 향후 리스크 관리를 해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굉장히 지금 기업 경영 환경을 둘러싼 불투명성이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에서 기업 경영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바꾸어 말하자면 기업이 관리를 해야만 되는 리스크들은 무엇이 있는가, 또 그러한 리스크들의 특성은 어떻게 최근에 도드라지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HR 관점에서는 여러 가지 특징적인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HR 관점에서 특별하게 관리해야만 되는 이런 리스크 포인트들의 특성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러한 HR 관점에서 HR 리스크들이 가지고 있는 특색을 어떻게 기업이 관리가 될 수 있는 것인지, 또 발생 가능성이나 발생했을 때의 영향도를 어떻게 줄일 수 있는지, 이러한 세 가지 포인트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기업 경영 과정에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리스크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먼저 리스크라는 개념을 들으시면 어떠한 느낌이 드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좋은 이미지나 느낌을 떠올리시지는 않으실 걸로 저는 보고 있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리스크라는 거는 뭐 crisis나 disaster, hazard 아니면 뭐 위기, 굉장히 다양한 동서양의 단어들이 이러한 리스크라는 개념들을 표현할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이런 리스크라는 것은 사실 어떤 좋은 방향성이나 좋은 결과 혹은 좋은 예측 가능성을 뜻한다라기보다는 굉장히 좀 부정적인 어감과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리스크라는 것을 굉장히 부정적인 내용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저희가 무조건 회피해야만 되는 것은 또 아니고요.
가장 의미가 없는 배는 혹은 위험한 배는 항구에 정박해 있는 배다라는 얘기가 있듯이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기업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리스크들을 식별을 하고 관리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어리석은 그리고 굉장히 소극적인 결과를 얻어낼 수밖에 없다는 것은 이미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잠자리에 들기까지 수백 혹은 수천 가지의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의사결정 과정에서 반드시 고려해야만 되는 요소가 이러한 리스크다. 그리고 리스크를 얼마나 잘 식별을 하고 예방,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개인뿐만이 아니라 기업, 이러한 집단의 결과는 천차만별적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러한 리스크의 속성을 기업 경영과 한번 빗대서 생각해 보면 어떠한 내용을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요? 이러한 리스크의 핵심 속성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어떤 불확실성과 목표에의 영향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불확실성이라고 하면 조금 전에 제가 앞선 페이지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어떠한 예측이 불가능하거나 예측의 범위를 벗어나는 이런 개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일상생활에서 좀 비유를 하자고 하면 최근에 좀 비가 많이 오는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 비가 올 가능성이 얼마 정도 될 것이냐 라는 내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영향이라는 개념은 이런 비가 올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제가 혹은 이 강의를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비가 올 것이라는 것에 대한 대비를 충분히 하지 못해서 옷이 젖는다든가 아니면 감기에 걸린다든 이러한 결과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저희가 리스크에 대한 개념을 한 발자국 더 들어간다라고 하면 비가 올 가능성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이동거리가 굉장히 짧다든지 아니면 옮겨야 할 짐이 많다든지 이러한 여러 가지 다른 이유로 인해서 우산을 챙기는 것보다는 안 챙기는 걸로 의사결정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판단은 개개인의 성향, 나는 물, 비를 한 방울도 맞지 않겠다라고 하면 다른 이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산을 챙기겠죠. 근데 반대로 비 몇 방울 맞는 거는 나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성향을 가진 분들이라고 하면 가까운 거리 잠깐 갔다 오는 건데 아니면 중요한 물건을 옮기는데 우산은 좀 안 써도 될 것 같다, 준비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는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우산을 챙기지 않으실 겁니다. 이런 것들을 리스크 전문 용어로는 리스크 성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러한 리스크를 감내할 수 있는 정도에 따라서 리스크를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나 대응 측면에서는 당연히 다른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개개인의 성향이나 기업의 의사결정 과정에서 충분히 합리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이고요. 여기에서 핵심은 그러한 의사결정 과정에서 과연 사전적으로 이러한 리스크 요소들을 고려를 했는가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인재를 채용을 할 때, 특히 최근에 이슈가 된 것처럼 경쟁 업체에서 능력 있는 직원들을 데리고 올 때 HR 관련된 리스크들을 고려를 했는가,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채용팀이나 회사에서 충분한 사전 점검과 체크를 수행을 했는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사실은 그 결과가 천차만별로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 경영 과정에서 리스크들을 사전에 식별을 하고 고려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러한 리스크가 가지고 있는 불확실성과 그 다음에 영향이라는 특성을 기업 경영 관점에서 살펴본다라고 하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기업의 경영 목표 달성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일련의 행동들을 리스크라고 정의할 수가 있고요. 이러한 부정적인 행동이라는 것은, 부정적인 영향이라는 것은 다양한 결과물로서 나타날 수가 있는데, 기업 경영 관점에서 본다라고 하면 크게는 재무적인 영향과 또 비재무적인 영향으로 크게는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특히나 재무적인 요소뿐만이 아니라 비재무적인 요소, 특히나 회사의 평판이나 이런 reputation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 한번 손상이 된 이후에는 회복하는 데 굉장히 시간과 노력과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기업 경영 과정에서 리스크 관리는 더더욱 중요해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런 기업 경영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관리해야만 되는 리스크들은 도대체 어떠한 속성과 유형으로 구조화될 수 있는가라는 내용을 좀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이제 기업이라고 하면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이 두 번 반복해서 말해도 굉장히 중요성이 높다고 보여지는 부분은 결국 기업 운영을 위한 자금, 재무 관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업이라는 속성이 최근에 ESG나 과거 몇 년 전에 CSR이라는 개념이 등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제 근본적인 기업의 1차적인 목적은 이윤을 창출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이제 기업에서는 원재료를 구매를 하고 이러한 원재료를 가공을 해서 소비자에게 판매함으로 인해서 남는 이윤을 창출하는 것이 이제 기본적인 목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뭐 최근에 전통적인 제조업뿐만이 아니라 뭐 플랫폼, 그다음에 이제 지적재산권 등을 거래하는 형태는 바뀌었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기업이 활동하는 목적과 그다음에 궁극적인 종착역은 이제 이윤을 극대화시키는 부분이 간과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과거에는 지금 보시는 쪽에서 제일 왼쪽에 상단에 있는 이런 재무적인 리스크가 기업 리스크 관리의 출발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전통적으로는 기업의 리스크 관리라고 하면 재무 리스크에서 출발을 했다. 그러다가 이제 유동성, 그 다음에 이제 시장 확대로 인해서 가격이나 또 이제 시장 리스크, 그 다음에 이제 금융업이 생기면서 신용 공여에 따른 뭐 신용 리스크 이런 것들이 점차 확대가 되기 시작을 했고요. 또 이제 해외 글로벌화 진행에 따라서 이제 환 리스크 이런 것들이 재무 리스크 중심으로 전통적인 기업의 리스크 관리가 시작됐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한 이제 기업의 리스크 관리는 최근에 또 글로벌화나 이제 기업 경영 환경의 복잡성 등이 이제 증가됨에 따라서 이제 비재무 리스크로 확대가 되고 있는 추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뭐 전략 리스크라든지 그다음에 operation 관련된 운영 리스크, 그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이 reputation 관련된 부분도 기업 경영 관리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최근에 화두가 되고 있는 리스크 관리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중 최근에 확대가 되고 있는 비재무 리스크 중에서는 이제 1970년대 이후에 뭐 자국 보호무역주의가 대두되고 또 자국 산업 보호 등으로 인해서 compliance 리스크, 준법 리스크가 이제 태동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두 번째 필러에 보시면 compliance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이제 외부 규제라든지 아니면 회사 내부의 규정, 또 그다음에 이제 계약 관련된 compliance 리스크, 그다음에 윤리나 부정부패 관련된 리스크들도 이제 compliance 관점에서는 최근에 좀 대두가 되고 있는 리스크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제 윤리나 뭐 부정 관점에서는 세 번째 필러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국제 부정조사 전문가 협회에서 구분한 부패, 그다음에 자산 횡령, 또 허위 보고, 요 세 가지 카테고리에서의 기업 경영 관련된 부정 리스크들이 식별이 될 수가 있고요.
이러한 리스크 속성 관점이나 그 중에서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compliance 리스크나 이제 부정부패 관련된 리스크 카테고리 분류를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러한 기업 경영 리스크들은 지금 보시는 카테고리 분류가 대부분에 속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제 오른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내부 통제 또 어떤 이러한 리스크들을 사전 예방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들을 통해서 사전 예방되거나 아니면 사후적으로 대응 체계를 갖추는 것이 이제 기업 경영 리스크의 관리 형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런 기업 리스크 관리 관련한 좀 리스크가 어떠한 최근의 트렌드를 갖고 있는지를 좀 앞선 슬라이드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선 슬라이드에서는 기업 경영 리스크가 재무 리스크에서 출발해서 비재무 리스크 쪽으로 좀 확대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러한 트렌드는 제가 굳이 좀 더 부연 설명을 드리지 않더라도 최근에 트렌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특히나 그 중에서 이제 compliance 리스크나 윤리 경영 혹은 부정부패 관련된 리스크들이 최근에 좀 핫한 트렌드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2000년대 들어서 경영 환경이 굉장히 다변화되고 다이나믹하게 변화하고 있고요. 그래서 전통적인 재무 리스크에서 이제 최근에 ESG와 관련된 지배구조, 그다음에 이제 지적재산권, 또 뒤쪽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HR 관련된 리스크들이 과거와는 달리 최근에 실제 많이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10년 전에 조사된 내용이긴 합니다만 전통적인 재무 리스크나 아니면 이러한 금리 리스크들에 대한 C레벨의 경영진이 인지하고 있는 중요도는 좀 과거보다는 낮아진 추세임에도 불구하고 그 외에 오른쪽에 보시는 이제 최근에 대두되고 있는 HR이나 지적재산권, 특히나 환경 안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리스크에 대한 중요성이 과거와는 달리 올라가고 있는 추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부연적으로는 이제 black swan 이론이라는 것이 좀 있는데요. 최근에 사실은 불과 2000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9.11 테러 사건을 얘기하면서 이런 black swan 이론을 많이 말씀을 드리곤 했었는데, 최근에는 너무나 잘 아시는 그 COVID 19 사태를 보시면 대표적인 이 black swan 이론이 현실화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은 뭐 주제 영역에서 벗어난 내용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모 클라이언트 이제 컨설팅을 수행을 하면서 일본 기업들을 대상으로 좀 벤치마크를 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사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일본 기업이라고 하면 이러한 리스크나 위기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기업들이라고 저희들은 인지를 하고 있었고요. 그런 부분은 사실 지진이나 태풍, 뭐 이러한 자연재해 부분은 지금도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대응은 하고 있다는 거를 저희는 알고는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벤치마크를 할 때 일본 기업들이 가장 중요하게 관리 대상 1순위로 뽑는 리스크는 당연히 지진이었고요. 그때 2순위로 뽑았던 리스크가 대부분의 기업들이 전염병이었습니다. 팬데믹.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웃나라인 일본에서 COVID 19을 대응하는 것을 본다라고 하면 아무리 잘 준비가 되고 아무리 예측을 잘 하더라도 실제로 대응하는 것들이랑은 좀 다르고 기존에 저희가 겪었던 국지적인 팬데믹과는 또 다른 COVID 19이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의 준비 태세를 초월하는 이러한 극단적인 사건들은 언제 어디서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 시장이나 고객은 이러한 실제 위기 상황에서 대응하는 것들을 기업의 실제 대응 능력이라고 인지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또 기업을 둘러싼 외생 변수들의 예측 가능성이 굉장히 점점 낮아지는 최근의 기업 경영 환경에서는 이러한 기업 리스크에 대한 대응 체계를 마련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를 해도 지나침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조금 더 이제 구체적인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이러한 기업이 관리해야만 되는 리스크가 굉장히 많고 다양해지고 복잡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HR 관점에서 실제 관리해야만 되는 리스크들의 속성과 특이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HR 리스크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실제 본 슬라이드 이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HR 리스크라는 거는 기업 채용에서부터 retention, 그 다음에 이제 퇴직까지의 일반적으로 잘 알고 계시는 HR 라이프 사이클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린다는 거를 먼저 좀 공유를 하였으면 하고요.
특히나 뭐 HR 리스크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서 좀 시간을 할애해서 먼저 설명을 드렸던 이러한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는 경영 환경 추세 속에서는 특히나 이제 기업 이제 고용 관계나 그다음에 이제 근로 형태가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변화하고 있는 현재의 상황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기업 성장의 가장 중요한 동력이라고 할 수 있는 휴먼 리소스 관리가 어떻게 진행되느냐는 실제 뭐 단순히 우수한 인재의 효과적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차원을 떠나서 향후 기업 경쟁력 확보에 이제 가장 중요한 과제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상황이다라는 부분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좌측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과거에 이제 기업 리스크 관리라는 것은 이제 회계나 재무 등 특정 기능을 중심으로 이제 제한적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만, 최근 경영 환경이 불확실해짐에 따라서 이런 내외부 리스크 관련 변수들이 좀 급격히 대두되고 있다. 특히나 향후 지속 가능 성장을 위한 우수 인재의 효과적인 관리, 또 더 나아가 향후 이제 채용과 근로 형태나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라는 것은 실제 경쟁력 확보를 넘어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좀 핵심적인 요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우수한 인재의 확보, 그 다음에 유지에 있어서는 좀 경쟁력 있는 인사제도, 그 다음에 특히나 최근에 이제 MZ세대를 중심으로 굉장히 중요한 컨셉으로 대두되고 있는 공정성, 그리고 이러한 HR만이 가지고 있는 이제 legal적인 법적 규제 요건 준수, 요 세 가지를 어떻게 밸런싱 있게 회사가 관리를 하느냐, 이런 부분은 굉장히 기본적인, 굉장히 중요한 팩터로 대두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실제 HR 관련된 관점에서의 리스크의 특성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